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잠을 자다가 꾸게 되는 불길하고 무서운 꿈을 악몽이라고 합니다. 악몽은 잠을 깨게 만들고 그 내용이 생생하게 기억날 때가 많은데요. 악몽은 일반적으로 길고 정교한 실제 이야기처럼 영상으로 연결되며 불안, 공포 또는 다른 불쾌한 감정을 유발시킵니다. 악몽은 주로 렘수면 중에 나타나는데요. 보통 삼, 사 단계의 깊은 수면이 줄어들고 일, 이 단계 얕은 수면 비율이 증가하는 야간 수면 시간의 후기 이분의 일 동안 일어납니다. 보통 삼 세경이 되면 꿈을 꾸기 시작하고 악몽을 꿀 수도 있습니다. 성인 기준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가끔 악몽을 꾸기도 하는데, 보통 스트레스 받을 때나 몸이 병들었을 때 잠깐 나타나고 맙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평생 악몽으로 고통받기도 하는데요. 정신의학적으로 악몽장애라는 수면장애가 있습니다. 악몽장애는 청소년기 후반이나 성인기 초반에 유병률과 심각도가 최고에 이릅니다. 악몽장애 환자는 생존이나 안전, 신체적 온전함에 대한 위협을 피하고자 노력하는 내용의 꿈을 반복적으로 꾸게 됩니다. 이러한 불쾌한 꿈에서 깨어나면 빠르게 의식을 회복하고 각성하지만, 환자는 광범위하고 극도로 불쾌한 감정과 함께 꿈 내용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피티에스디와 같이 정신적 외상의 스트레스 반응으로 악몽은 흔히 유발되기도 합니다. 우울증, 성격장애, 열병이나 섬망, 알코올이나 약물의 복용 또는 중단 등도 악몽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직접적인 수면 문제도 악몽을 꾸는데 개입하는데요. 수면 부족, 자주 깨는 조각난 수면, 불규칙한 수면 각성 스케줄 등도 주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